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결혼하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재밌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결혼하려고 하는데 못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왜냐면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할 때는 마음의 결정을 내리잖아요. 그런데 총각이든 처녀든 뭐 좋은 짝을 만나 하고 싶지만 그게 다 천생연분을 만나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느냐. 만나는 방법은 옛날로 말하면 어, 중매고 요새 말로 하면 소개팅이죠. 연애 결혼이 있고. 크게 뭐 둘 중에 하나죠. 뭐 부모가 소개를 시키든 뭐 친구가 소개를 시키든 직장에서 상사가 소개를 시키든 친척이 하든, 그 소개는 좌우지간 중매고, 자기 노력으로 인연 따라 만난 거는 연애죠. 그러면 현담 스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중매가 나냐 연애가 나냐. 그래 결혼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요. 근데 중매가 더 나빠요. 왜 나쁘냐면 중매는 속여요. 속이질 않으면은 혼사가 되니까 부풀린단 말이에요. 사랑해서 자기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얼떨결에 나이에 밀려갖고 주변에서 하라고 하니까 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연애가 낫죠. 연애는 서로가 서로를 충분히 탐색을 하게 되고 다 모든 걸 안 다음에 하니까. 그러면 결혼해서 왜 불행해지냐면 이혼하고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이유가 속여서 그런 거예요. 속이면 안 돼. 중매든 연애든 가난하게 살면 가난한 거 그대로, 못 배우면 못, 못 배운 거 그대로, 자기 병이 있으면 병이 있는 거 그대로, 전과가 있으면 전과가 있는 그대로, 혼사가 안 되더라도 속이지 않고 과거는 그랬어도 우리 출발하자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살다 보니까 속였단 말이야. 그게 화가 난데 이 인간아 나를 이렇게 꼬셔갖고 어, 행복하게 해준다 그러고 애 낳았다고 나를 이렇게 학대하고 구박하듯이 돈도 제대로 못 벌면서 술이나 뭐 마시면서 그냥 게임이나 하고 이런 인간하고 미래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살아. 근데 이럴 때 어떻게 되냐. 저는 과감하게 얘기합니다. 초기에 이혼해야 돼. 초기에. 오래돼 가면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러니까 초기에 이제 애, 애를 데리고 그 가급적 애는 기르는 게 좋죠. 힘들어도. 엄마가 애를 버린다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자, 그러니까 이혼을 하려면 초기에 해야 된다. 근데 이혼하지 않고 사는 방법은 탐색전이죠. 정보 부재. 그러니까 그 정보를 정확히 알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이 돈을 잘 번다, 부자다 딱 하면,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이 진짜 집안이 좋고 부자다면, 월급을 많이 탄 사람이라면 세무서에 갓근세라는 게 있어요. 갓근세. 납세증명이라는 거 있어요. 그 한 통 띄워오라고 시켜야 돼요.
납세증명. 그러면 월급을 얼마 타는지 세금을 얼마큼 내는지 다 한단 말이에요. 그거 한 장으로 신원조회가 끝나는. 그 다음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나오는 그동안 치료받고 했던 저기 병명 건강검진 그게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현역으로 군대를 갔던 사람은 건강한 사람들이에요. 나라에서 일단 신체검사에 합격을 했으니까 가는 거 아니에요? 대부분이. 어떤 보살은 나는 사람 어? 결혼한 지 얼마 돼갖고서는 참 이혼도 못하고 그냥 빼도 박도 못하고 아주 고생하고 살면서 그러더라고. 왜냐면 자기는 고등학교밖에 안 됐는데 남자는 서울 공대를 다녔대. 그런데 결혼 생활은 삼 년이고 병수발은 이십 년을 든다 이거예요. 왜냐면 폐가 안 좋은데 결혼 빨리 해서 애라도 낳고선 해야 된다고 해갖고 속인 거야. 학력은 좋은데 집안도 먹고 사는데 건강이 안 좋은 거야. 그게 무슨 행복한 결혼이냐고. 피갈순 전생 업이라고 하지만은 그건 건강진단을 띄워보면 알아요. 결혼하기 직전까지 한번 띄워봐. 냉정한 것 같아도 자기 인생에 실패하지 않는 결혼을 하려면 재산만은 뭐 할 거예요? 건강이 안 좋은데. 그 다음에 시아버지 될 사람이나 시어머니 아니면 장인 장모 성격이 또 좋아야 돼요. 너무 너무 갈구고 피곤하게 하면 그 엄마 아버지 성격을 아들이나 딸이 다 넘겨받잖아요. 대부분이 할아버지라든지. 그래서 그 집안의 가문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가문. 그건 안 볼 수가 없어. 둘만의 문제가 아니야. 결혼한과 동시에. 가급적이면 성격이 좋아야 되고 직업이 좋아야 돼. 직업이 괴팍하거나 돈 있다고 무식하면서 돈 많으면 피곤하게 해요. 배운 사람이 돈이 많으면 그래도 덜한데 옛날 사람은 대부분 학력이 없다니까요. 아니 우리 아버지부터도 국졸이요. 뭐 초등학교라죠. 우린 어, 국민학교 국민 배웠기 때문에 입에 배웠으니까 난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아버지 국민학교 사 학년 나왔어. 우리 어머니 서당 공부 좀 하고 한문 공부 좀 하고 했어도 어? 여자는 학교 보내면 안 된다 그러고 어머니는 청풍김씨가 아버지는 안동김씨인데 어머니는 무학자요. 학교 안 다녔어. 그 잘만 살았어 평생을. 어? 애 낳고 또 나 같은 좋은 아들 낳아서 불교를 잘하면 나 같은 좋은 아들. 학력이 뭐 많다고 그러고 해서 이게 아니라 무식하더라도 착한 사람이 있고 무식하면서 돈은 많아갖고 아만의 무식한 시어머니가 며느리 잡는 경우 있어요. 또 너무 배운 사람인데 아주 피곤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 시어머니, 시아버지 될 사람, 장인, 장모 될 사람 성격도 참조를 해야 돼. 그러면 이혼할 확률이 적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형제들의 성격이나 직업도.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 남녀비교이 있는가 없는가. 술, 담배를 먹나 안 먹나. 술, 담배를 옛날에 먹던 사람들은 다시 먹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도.
가급적 안 먹어야죠. 결혼을 좀 늦게 하더라도 불자한테 해야 돼. 불자. 불교 신자들. 그 불자들은 착한단 말이에요. 선근이 있어 전생서부터. 그 종자가 나쁜 종자들이 있어요. 악의 종자들이. 제일 중요한 게 건강, 건강진단서, 그다음에 돈 잘 버는가 못 버는가, 납세증명, 뭐 얼마큼 부가세를 냈는가, 납세증명원이라는 게 있어. 그게 제일 중요한 서류예요. 그거 말할 때 찝찝한 것 같지만은 비납세증명원이라는 게 있어. 그거 뭐냐면 한 번도 세금을 낸 적이 없으면 낸 적이 없다는 걸 또 띄워줘요. 비납세증명. 그러니까 납세증명을 띄든 비납세증명을 띄든 거짓말을 하고 시작하면 안 돼. 결혼하지 말아야지. 그 다음에 잘생긴 사람 필요 없어. 잘생긴 여자도 필요 없어. 너무 잘생긴 사람은요, 유혹이 많아. 남자들도. 구부러진 나무가 산을 지킨다고 약간 좀 못생기고 성실해야지 되지. 너무 잘생기면 이혼을 두 번, 세 번 해도 여자가 또 붙어요. 붙게 돼 있다니까요. 과거는 필요 없고 자기한테만 잘해주면 된다. 또 여자도 마찬가지야. 아니 얼굴 스튜디오처럼 아니면 또 영화배우 탤런트처럼 잘생기고 쭉쭉빵빵. 아유, 애 낳으면 그냥 아줌마야. 애 잘 기르는 게 최고지. 무슨 뭐 어, 쭉쭉빵빵이 뭐, 뭐 무슨 필요가 있어요. 뭐 남 보여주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결혼하면 집에 살림하고 맞벌이 해야 된다면 그냥 사회생활 하는 거죠. 근데 유혹이 많어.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 없다고. 여자 너무 이쁘면 관리하기 힘들어요. 그 이혼할 확률이 높다니까요. 그러니까 푼더분하고 좀 심성 곱고 착하고. 그래서 음양이 맞아야 되는데 음양은 어떻게 맞냐면 남자가 돈이 많으면 여자는 가난한 여자로 돼야 돼. 같이 강대강이면 서로 부자면 서로 자존심 때문에 이혼. 그 다음에 남자가 대학 나오고 대학원 나왔으면 여자는 중졸, 고졸 정도로 그냥 등급을 낮춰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둘 다 많이 배웠어. 그러면 서로가 자존심 때문에 이혼. 그 다음에는 또 남자들 취미를 봐야 돼요. 여자들은 야구 좋아한다. 스포츠 너무 좋아한다. 어, 축구 좋아한다. 그거 딴 데로 신경 엄청 했어요. 그리고 이기면 이겼다고 한 잔, 지면 졌다고 한 잔. 글로 시간 보는 게 엄청 많아. 그래도 어느 정도 인간관계 하려면 술도 먹어야 되지만 그런 잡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발전이 없어요. 왜냐면 잡기를 많이 하게 되면 주변에 잡놈들이 많어. 잡년들이 많고 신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한테 만나서 살면서 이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불행이요. 애 낳고 이혼하는 건 하질 말아야 돼. 그러니까 모든 걸 결혼하기 전에 돌다리도 두들겨서 보낸다고, 꺼진 불도 다시 본다고 신혼여행을 확실히 개인적으로 해, 끝내야 돼요. 그 다음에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는 가차없이 각서를 쓰게 만들어. 그래 그게 재판할 때 유리하단 말이에요. 근데 어릴 때 고생한 사람이 좋습니다. 초년 고생하고 한 사람들이 좋아요. 그 사람들은 두 번 고생하지 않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다음에 남편 직업이 소중하죠. 직업이 평생 먹이 살리니까 이빨 빠진 호랑이가 무슨 힘을 써요. 남자는 일단 돈을 잘 벌어야 돼. 잘 벌고 잘 쓰는 건 상관없어. 근데 못 벌고 잘 쓰는 사람 건드면 개고생. 이혼이요. 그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자도 너 돈도 못 벌면서 신나게 쓰는 사람이 있어. 그 다음에 해외여행 데리고 어설프게 나가면 집안 거덜납니다. 그 다음에 또 가가길 바래. 또 나가. 또 나가. 그 습관 되면 안 되거든요. 그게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런 하면 안 되고 진짜 저, 어, 공돈이 생겨서 몰라도 자진해서 끌고 다니지 말아 이거예요. 자진해서. 일단 이혼을 하려면 초기할 것. 그러면 고비를 새겨야 돼. 무슨 문제가 터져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남자가 바빠서 연락 못하고 외박할 수도 있어. 그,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무 문제 없어요. 살아있으니 감사한 거 아니냐. 근데 바람을 핀다. 못 살아! 못 살아! 이 인간아, 이 인간아. 그러지 말고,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럼 나보기 역겨워 가신다면 고이고이 보내드리란 것처럼 이혼은 못했어도 그래도 나보다 더 좋은 데 가서 행복을 잠시라도 찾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음을 그런 마음을 써야 돼. 그게 안 되잖아요. 자기가 남자가 그런 게 아니라 또 여자가 그러다 했다면 전생 남편 만났구나. 나보다 더 잘해줬고 복을 많이 줬던 전생 남편, 전전생 남편 만나서 저렇게 사랑을 하고 좋아하는데 애는 낳고 나하고 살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긴 건 축하할 일 아니냐. 모든 건 때가 있다. 때가 되면 삼천대천세계도 없어지고 수비산도 없어진다고 그랬는데 이 작은 몸뚱아리로 어떻게 생로병사의 법칙을 변할 수 있고 결혼했다고 해서 그게 영원하냐. 홀로 만났다가 인연이 다해서 흐트러지는 것처럼 그래도 나를 버리지 않고 돈은 잘 벌어오지 않냐. 돈 벌어오는 사람이 바람 피워요. 왜 여자 만나면 돈이 필요하지. 돈 못 버는 사람이 바람 피는 거 봤어요? 그 건강한 사람이 그러고. 제 얘기가 이게 일리가 있는 말이요. 결혼은 늦게 하면 안 돼. 늦게 하면은 리듬도 깨지지만은 안 간다는 건 뻥이고 좋은 사람 만나 가야지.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어, 사랑하는 사람한테 결혼해야 돼. 근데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게 만드느냐? 일단은 남자는 결혼하려면 여자들 마음대로 가야 돼요. 남자들 같으면 보살들 많은 절을 다니든지 하면 가게 돼 있어. 성실하고 착실하면 보살님 딸이든 아니면 같은 도반 보살의 조카든 주변에 있단 말이에요. 그 소개가 들어오게 돼 있어.
그 다음에 또 여자는 남자들 많은 데를 나와야 돼. 일단은 거사들 남자들 많은, 일단 절에를 다니면요 자꾸 눈에 띄어야지 견물생심이라고 좋은 점 나쁜 점 보면서 보살들 많은 데서 봉사를 잘하면요 반드시 중매가 들어옵니다. 그럼 신원조회를 해보는 거야. 아, 그거는 불자라도 반드시 중요한 거예요. 소득이 얼마 되는지, 자기 평생 몇 개 살고 애 낳으면 제대로 살 수 있는 건지, 맞벌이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유사시에 또 이혼한다면 이혼해서 살 걸 또 생각해야지. 그건 창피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결혼식에 많이 오라고 하지 마. 많이 오라고 하고 호화 결혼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혼하면 남 실망시킨 과보가 붙어, 인과적으로. 근데 부조받은 거 어떻게 갚을 거예요? 미안합니다. 그게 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한 대로 어, 결혼하고 싶어요 하면 이런 마음을 일으켜라 이거예요. 그러면 하늘에서도 도와주고 부처님도 도와주고 신장들도 도와주고 된단 말이에요. 신원조회를 반드시 하라. 서류로서. 안 하겠다는 사람은 불성실한 사람이다. 남자도 여자를 얻을 땐 모든 걸 다 알고, 아까 그 안 입고서 난 그렇게 못 가 하면 그건 벌써 서류 제출을 안 하는 건 어? 문서는 거짓말이었거든요. 하면 안 돼. 자기가 빚졌으면 빚졌다고 통장에 잔금이 얼마에서 얼마 있다고 서로 다 얘기해야 돼 진짜로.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성격 좋은 사람, 근데 잘생긴 사람, 잘생긴 남자, 잘생긴 여자는 이혼할 확률이 높아요. 바람필 확률이 높고 또 거기다 돈까지 가졌으면, 학력까지 있다면. 그다음에 고졸하고 대졸하고가 무슨 차이가 있는가 봤더니 고졸은 대학교에서 뭐 엠티도 안 가고 동기를 안 새겨서 그냥 그런데 대학을 나온 사람들은 아는 미팅하고 뭐, 어, 소개팅하면서 엠티가 그러면서 아는 동료가 많더라고. 아는 친구도 많고. 그래서 다시 이혼한 사람하고 또 만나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또 가정이 깨지는 것도 시간 문제고. 근데 무식하면 뭐 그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무식해도 문제지만 술 처먹고 뭐 무식한 건 저질 같은 사람 빼고 그래도 성실한 사람들, 그래서 성실하고 불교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하면 또 약간 재정적으로 가난해도 전생 지은 복이 있으면 애 낳자마자 잘 사는데 애가 복덩어리가 더 난단 말이에요. 아들 딸 바라지도 마. 인연 따라 그냥 아들도 딸도 다 부처님 뜻이고. 근데 이 우리 불교에서 유식에서는 이 영가가 죽은 다음에 아리아식이 어머니를 성욕의 대상으로 삼으면 아들로 나오고 아버지를 대상으로 딱 삼으면 딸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한 생각 일으켰을 때 이성으로 생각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또 다음에 또 얘기하고, 일단 결혼을 하십시오. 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근데 하기 싫다는 사람은 진심은 아니야. 결혼.
수준에 맞춰서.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좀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만나기 원하고, 부자는 신심 있는 사람을 만나기 원해. 여자 부자 필요 없어. 부자들 필요 없대. 덕 벌릴 생각하지 마. 그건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현담스님만이 얘기하는 노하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뭐라 그랬죠? 결혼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랬죠? 여자는 보살들 만들어서 봉사 열심히 하면 시집가게 돼 있고, 남자는 또 여자들 많은데 보살들 만들어서 봉사하고 하면 사윗감 고른다고 해서 장가가게 돼 있는 거예요. 하늘을 봐야 별을 따는 것처럼 집에 가만히 앉아있고 인터넷으로 무슨 뭐 소개팅 받을 그런 소리 하지 마. 그거는 검증이 안 됐어. 그다음에 거, 처음부터 몇 가지 거짓말이 있거나 검증 안 된 사람이 서류 같은 거 내기 싫고, 납세증명, 비납세증명, 학력증명, 건강증명, 병역증명 이런 거 서류 못 내겠다. 그거는 하면 안 돼. 그거는 속이는 사람들은 안 돼. 그다음에 어머니 아버지 직업, 또 집안에 또 어? 이런 거 그 다 합격하면 그땐 교제에 들어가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다시 한번 또 재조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정밀하게. 질문을 해서 답이 시원찮으면은 그거는 이쪽은 아니다. 이게 면접을 본다고 생각하는 게 그 데이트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설령 그런데 꽝이 나오고 이혼해야 될 것 같으면 초기에 해야 돼. 오래될수록 늪에 빠지는 것 같아서 죽다. 그런데도 사는 거는 전생업이다. 피해갈 수 없는 업. 그래서 부처님이 그랬거든요. 지어진 업은 피할 수 없다. 정업은 난득이다.